남대문 시장 회현역 입구에는 서울로라는 길이 있습니다. 이 길은 서울역 고가차도를 개조한 보행로로 보행자 중심의 걷는 길로 바꾼 곳이죠. 이 길의 이름은 서울로 7017로 서울역을 가로질러 가는 공중보행로입니다. 서울로는 도심 전망대 역할도 담당하고 있는데요. 왼쪽으로는 서울역 광장과 100년 된 구 서울역사인 문화역 서울 284도 조망이 가능하고 넓은 한강대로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서울역 교차로 주변 염천교와 남대문의 모습도 볼 수 있는 곳이죠. 서울로에는 여러 시설이 있는데요. 전망 좋은 서울로 카페와 트램펄린을 설치한 방방놀이터도 있고 버스킹이 가능한 피아노가 있는 무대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도킹서울이라는 표지판을 따라 램프 공간을 올라가면 서울역 옥상정원이 나오는데요. 잘 조성된 도심 속 휴식 공간입니다. 서울로는 주민들의 주요한 보행로인데요. 만리대와 남대문 시장을 연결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서울로였습니다.